예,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이거 신청해 주셨어요.
시원하다.
예.
보고 있어요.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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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아, 자, 이렇게 상상을 하면서 미스터투의 하얀 겨울 나갑니다. 아, 눈이 시원하게 내리네.
어, 시원하다.
좋다. 대한 감사합니다.
아, 듣고 싶었어요.
네.
아이까까까까 이 소리 진짜 듣고 싶었어요.
<laughs>
그동안 다른 학생들이 왔었어요.
그러니까.
노라.
그리웠노라.
네, 이팔구공. 흑역 노래는 이거야. 차가운 유혹 그래도 피할 순 없어. 이별은 때늦은 후회 다시는 만날 수 없어.
어이열 좀 하는데 왜 이러는 거야?
음악 기수 감독님.
정정방 한 손에 모아가지고 기술감독 코에다 갖다 줄 거야.
밖에 나가서 해야 돼. 난 내 잘못 아니야.
자, 기다려! 기술감독 기다려!
양수경 바라볼 수 없는 그대. 정정방 빨리 하러 가.
갔다 올 거야. 안에다 정정방 한 방 먹이고 왔다.
근데 우리는 준하 없이 못 살아.
기술감독님. 살아!
정말 못 살아.
나도 신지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예! Yeah. 감사해요. 저도 더운데 힘내라고 해줘요.
왜 이렇게 길어?
그래서 아, 진짜 그렇구나.
성함은요?
네?
성함.
배미라님. <laughs> 우리 배미라님, 와, 진짜 그러고 보니까 저도 그런 생각이 좀
예. 응. 생각은 있다. 아, 이 말도 얼마만이야?
그러게. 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아무 말?
눈쓰라고.
자, 오랜만에 다들 모였으니 목소리 튜닝 겸 출석 한번 불러볼게요. 정과장님.
아, 네, 여기 왔습니다. 예, 아, 아, 제, 정말 제가 그 이 주 동안 진짜 갑갑해서 죽는 줄 알았거든요. 아, 그때 집에서 제가 뭘 했냐면요.
자, 노라정.
번쩍 손 들어노라. 내가 지난 이 주 동안 한 일 있나요?
당신은 어디 있나요?
노노노노.
<laughs>
노노노노노노노.
잊어요, 지난 일들은.
속까지 시원해지더라고요.
어?
네.
어, 너무 차갑지 않, 않을까요?
속옷을요? <laughs> 속옷을?
아, 당황했어요.
수건은 이해하는데 속옷까지요? 우와, 진짜 시원하게 시원하겠네요. 네.
네, 그만큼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인가 봐요.
네. 어, 쭈쭈바 먹어요. 오랜만에 들어본다, 쭈쭈바.
아, 쭈쭈바.
라디오는 필수.
아, 쭈쭈바 맛있겠다.
아, 쭈쭈바.
포도맛 먹고 싶다.
포도맛?
네.
쭈쭈바는 딸기 맛이지.
아, 맛있겠다, 둘 다.
쭈쭈바.
더워서 얼음팩 겨드랑이에 끼고 있어요.
오!
남이 인디안 인형처럼 들려주세요.
<laughs>
어, 상상했는데.
어우, 막 소름이 확 오네요. 어우, 이 겨드랑이 얼음팩. 야, 이 정신 번쩍 들겠네.
예.
야, 좋습니다. 신청하신 나미의 인디안 인형처럼 지금 같이 들어요. 어, 정준하!
신지의 방글쇼!
싱글! 쇼!
<laughs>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아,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벙그리 신지입니다. 다시 돌아온 정준하 씨 격하게 환영합니다.
아, 아유, 기분 좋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김종민 씨가 빠졌잖아요.
아, 그래, 맞아, 김종민 씨. 어, 까먹을 뻔했어. 잘 집어줬어요.
네, 이런 거는 좀 빼지 말아주세요.
어. 아니, 저거 챙겼잖아, 다시 그래서.
아니, 아니, 정준하 씨가 못 챙긴 게 아니니까.
<laughs> 어?
근데 저는 안 보고 싶었어요.
네? 보고 싶었지, 왜? 무슨 소리야.
예.
신지 씨가 저 안 보고 싶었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그렇지 않다니까 그러네.
뭘 그렇지 않아. 연락도 한 번도 안 했으면서.
나는 사람들이 귀찮아한다 그래가지고 안 했어요. 정준하 씨 연락 너무 많이 받아서 사람들이 귀찮아한다고.
아, 아, 뭐, 귀찮은 건,
음. 저한테 신지 씨까지 연락하면 염장 지르는 거니까 <laughs> 연락하지 말라고.
아, 진짜.
예.
아, 나 저, 정말 우리 신지 씨한테 너무 감사하고, 미안한 마음이 사실 뭐 더 크죠. 하루하루 쌓이네.
하루하루 쌓이네. 이거 왜 갑자기 바꿔주셨어?
왜 바꿨어?
김신욱 작가님 어디 가셨어? 안 오셨어?
어떻게 된 거야?
왜 갑자기 바꿨어 이거를?
아, 나도 톤도 안 잡았네.
누구, 왜 누구 맘대로 당황했잖아요. 지금 우리 둘 다.
그러니까 뭐야 이거 지금.
지금 오랜만에 지금 호흡 좀 맞춰보려고 그랬더니 쌓이네.
하루하루 쌓이네.
예.
어, 나, 나 벌써 목 쉬었나 봐. <clears throat> 선물이 점점 쌓인다는 점.
점점 쌓인다는 점.
요거야, 요거. 그래, 이거야.
이거야.
저 이거 했었어야 돼.
이거야. 아, 자, 꿀을 열면 멸치볶음 있고,
그러니까. 열면, 아, 나 하는 건가?
예, 멸치볶음 있고,
어, 김치 냄새 있고,
오이지가 있고,
있고, 카레도 있고, 갈비찜도 있고, 뭐 이런 거지 뭐.
카레랑 갈비찜 안 갖고 왔어요, 오늘?
그걸 오늘 왜 갖고 와?
오랜만에 왔으니까.
아, 그래서 오늘 책 들고 왔잖아요.
그래, 책을 들고 왔어, 오늘.
음, 음, 음.
이거 좋은 책, 가벼운 책임. 많이 가벼워.
<laughs>
그,